귀한 연주와 찬양을 기쁘게 받으신 줄 믿습니다. 우리 좌우 계신 분들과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한 번 더 환하게 웃으면서 인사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네. 성탄절을 기다리며 저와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에 오직 예수님 때문에 기쁨이 충만하기를 소원합니다. 네, 세상 사람들도 성탄절을 맞아서 즐거워합니다. 어, 기쁘다 구주 오셨네. 그분들에게는 별로 구주가 아닌 것 같은데 명절이라고 즐거워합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 그 구주, 예, 구주로 그 예수님을 모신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는 얼마나 더 큰 기쁨이 있어야 하겠습니까? 예수님 때문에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제가 설교할 때마다 제가 어린 시절에 얼마나 보수적인 환경에서 답답하게 살았는가를 많이 나누곤 합니다. 그 이유는 그런 상황에서 저의 신앙이 행위와 눈에 보이는 것들의 약간 율법적인 수준에서의 신앙이 진정한 의미를 가진 자유로 이어지는 과정에서 너무나 많은 은혜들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래서 어린 시절에 그런 부모님과 교회의 답답한 상황 속에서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하면 안 되는 것들이 많은데 이것을 내가 왜 하면 안 되는가? 그런 고민들이 해결되고 풀려져 가는 과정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풍성하게 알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성장하면서 그런 규칙들에는 다 나름의 이유들이 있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가 고등학교를 안산 동산고등학교라고 그 미션스쿨에 진학했습니다. 거기는 이제 안산 동산교회에서 세운 학교고, 또 전국에서 제가 있었던 시절만 해도 전국에서 많은 목사님, 장로님, 또 신앙생활 열심히 하시는 가정의 자녀들이 입학을 많이 하는 그런 학교였습니다. 그 안에는 저와 비슷한 친구들이 많았습니다. 저처럼 어릴 때부터 엄격한 이 신앙 교육을 받으며 자란 친구들이 많았습니다. 한 번은 어떤 친구와 논쟁을 하게 됐습니다. 목사님 아들이었고 저는 장로님 아들이었고 그 친구는 목사님 아들이었는데 이제 논쟁이 붙었습니다. 주제가 뭐였냐면 피를 먹어도 되는가, 이게 주제였습니다.
진짜로 어떤 친구들은 순대가 나오면, 급식으로 순대가 나오면 그 순대를 안 먹는 겁니다. 그래서 왜 안 먹냐고 물어보니까 나는 어려서부터 부모님을 통해 절대 피는 먹어서 안 된다 라고 배웠다. 그러면서 피를 안 먹는 겁니다. 그래서 선지국도 안 먹고 돼지 순대도 안 먹는 겁니다. 그래서 그 친구랑 논쟁이 붙었습니다. 저는 먹어도 된다, 괜찮다. 이게 저의 주장이었고 그 친구는 절대 안 된다. 그래서 막 피 튀기는 논쟁이 붙었습니다. 저는 예수님께서 입으로 들어가는 게 사람을 더럽게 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셨다. 그 친구는 구약 성경에 보면은 피는 절대 먹으면 안 된다고 돼 있다. 오랜 논쟁 끝에 결론이 나지 않아서 집에 가서 둘 다 아버지에게 물어보기로 했습니다. 저는 집에 가서 장로님인 저희 아버님께 여쭤봤고 그 친구는 집에 가서 목사님이신 아버님께 여쭤보고 그 다음 주 월요일 날 만났습니다. 그 친구가 저에게 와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 아버지가 먹어도 된대. 그 친구는 어려서부터 그냥 먹으면 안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속 살았는데 알고 보니까 성경에서 이 구약 성경에 그런 명령이 있지만 신약에서는 그러한 제한들이 풀려진 것이죠. 예수님으로 인해. 그런데 이러한 과정 속에서 우리가 어떠한 행위를 하면 안 된다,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그 동기, 어떤 마음으로 그렇게 해야 되는지가 정리가 되지 않았을 때에 때로는 신앙생활에 있어서 답답한 부분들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일들을 겪으면서 저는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내가 어떤 행위를 할 때 무언가를 하지 않을 수도 있고 무언가를 할 수도 있지만 그 행위의 동기에는 반드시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뒷받침되어야 한다 라는 결론을 내리고 이러한 기준을 가지고 많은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시는가? 하나님이 이 행위를 어떻게 보실까? 여러분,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는요, 고린도 교회에서 있었던 중요한 이슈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우리가 성경 통독 과정에서 담임 목사님께서 고린도 교회에 대한 많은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참 문제도 많고 여러 이슈들이 많은 교회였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는요, 고린도 교회 또는 그 시대의 여러 교회들이 공통적으로 겪고 있던 중요한 이슈가 드러납니다. 그것은 우상에게 제물로 바쳐진 음식을 먹어도 되는가?
시장에서 유통되는 고기들은 상당수가 이방신전에서 제물로 바쳐지고 도축된 고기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고기들을 그리스도인들이 먹어도 되는가 아니면 먹으면 안 되는가, 이것이 그 시대에 굉장히 예민하고도 중요한 주제였던 것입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옆집에서 이제 새로 가게를 오픈했습니다. 고사를 지냈습니다. 돼지 머리에 만 원짜리를 끼워놓고 고사를 지냈어요. 그리고 그 돼지 머릿고기를 이렇게 잘라서 갖다 줬습니다. 새로 개업했는데 드세요. 받았습니다. 이 머릿고기를 맛있게 먹어도 될까요? 먹으면 안 될까요? 저는 어린 시절에 <laughs> 엄격하게 신앙생활을 하면서 약간 우상숭배, 제사 이런 데 노이로제가 있을 만큼 제 마음이 굉장히 그 제사 지내는 모습을 보면은 너무나 찜찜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고기를 저희 집에 갖다 주면 저희 아버지가 안 드셨어요. 그래서 저는 아, 먹으면 안 되는 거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성장하면서 그걸 먹으면 안 된다면 하나님이 그것을 왜 안 기뻐하실까? 또 먹어도 된다면 어떤 이유에서 먹어도 될까라는 고민을 하면서 제 마음에 어떠한 결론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것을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고린도전서 말씀 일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우상의 제물에 대한 지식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 안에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지식보다 중요한 것은 사랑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사 절, 사 절 말씀을 보면은요. 그러므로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에 대하여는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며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 아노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래요. 그리고 세상은 하나님이 다스리고 계시고 하나님만 참 신이십니다. 그러면 우상에게 제사를 지냈는데 그 우상이 음식이나 무언가의 어떠한 아무런 영향력을 행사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나무나 돌로 우상을 만들어 놨는데 사실 그 존재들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실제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 사람이 나무나 돌을 깎아서 만들어 놓은 허구의, 허구의 가상의 존재라는 거죠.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그러므로 그러한 우상에게 제사를 지낸 건 아무런 의미가 없는 행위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사 절에서 육 절을 통해서 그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며 그 우상에게 제사를 지낸 음식은 별 이상이 없다는 방향으로 이야기를 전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칠 절과 이 칠 절의 말씀을 보면은요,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을 보면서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다 라는 지식을 가지고 먹어도 아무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는가 하면, 우상에게 제사를 지내는 것 자체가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지 않은 행위이기 때문에 그 행위의 제물로 드려졌던 고기를 먹는 건 하나님 앞에서 옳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자, 이 문제에 대해서 로마서 십사 장이 다루고 있습니다. 이 동일한 문제를 고린도전서 팔 장과 로마서 십사 장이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좀 깊이 생각하기 위해서는 로마서 십사 장을 참조할 필요가 있습니다. 로마서 십사 장 일 절에 보면은요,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봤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자, 여기서 믿음이 연약한 자와 믿음이 강한 자가 나옵니다. 근데 이 로마서 십사 장에서 믿음이 연약한 자는 어떤 자, 어떤 자인가 하면요, 우상에게 드려진 제물을 먹지 못하는 자가 믿음이 연약한 자래요. 그리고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다, 그것들이 어떤 영향을 줄 수 없다라고 생각하면서 그 바쳐진 제물을 먹을 수 있는 사람이 믿음이 강한 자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 이 두 사람이 다 있는 겁니다. 믿음이 약한 자와 믿음이 강한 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들이 같은 자리에서 만나면 부딪힐 수밖에 없게 되죠. 그래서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로마서 십사 장 삼 절에 보면은요, 먹는 자는 믿음이 강한 자죠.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다, 먹어도 된다, 이 먹는 자입니다. 근데 먹는 자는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은 찜찜하니까 하나님 앞에서 먹으면 안 된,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업신여기지 말라는 거예요. 아니 왜 어, 별것도 아닌 우상을 대단한 존재처럼 생각하며 그걸 먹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까? 하고 업신여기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동시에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먹지 않는 사람들은 어떻게 우상에게 제사 지낸 제물을 먹을 수가 있는가 하면서 먹는 자들을 비판하는 겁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둘 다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업신여기지도 말고 비판하지도 말라. 그 이유가 뭐냐면요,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음이라.
여러분, 이 말씀에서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동일한 행위에 대해서 아, 하나님이 이것은 기뻐하지 않으실 것 같다, 하면 안 되겠다 라고 생각하고 안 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어, 이게 무슨 상관이야, 해도 괜찮지 라고 생각하며 스스럼 없이 행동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물론 그 일은 하나님이 명백하게 죄라고 명령하신 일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은 일들에 관해서 이런 문제들이 생길 때에 서로 업신여기거나 비판하지 말고 하나님이 저 사람을 받으셨다는 것을 기억하고 서로를 용납하라는 겁니다. 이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먹, 먹거나 먹지 않는 주제가 어디까지 연결되냐면요, 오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로마서 십사 장 오 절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날을 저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어떤 사람들은 절기를 중요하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모든 날이 다 소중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바울은 둘 다 괜찮으니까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하라는 겁니다. 그 당시에 이 구약 성경의 영향을 받은 유대교에서 기독교인이 된 사람들은 하나님이 주신 이 절기들을 소중하게 여기고 안식일도 중요하게 여기고 하나님을 기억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했던 반면에 어떤 사람들은 모든 날이 하나님 앞에서는 다 동일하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비슷한 일들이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유월절을 지켜야 된다, 성경에 지키라고 했다, 어떤 이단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추수감사절이나 성탄절을 지키는 일반 교회들을 비난합니다. 성경에 추수감사절이 어디냐, 성경에 성탄절이 어디냐 막 이러면서 비난해요. 여러분, 그러나 어떤 절기를 중요하게 여기고 지키냐 지키지 않느냐는 사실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떤 동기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느냐가 중요한 것이죠. 추수감사절을 지키며 한 해 동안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자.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주님이 오신 날을 기념하며 성탄절을 지키고 그 은혜를 기억하자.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모든 주일에 다 하나님께 감사하며 모든 날들에 다 예수님의 은혜를 기억해야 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것도 그 나름의 의미와 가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받으셨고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동기를 가지고 그분 앞에서 살아가느냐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서로를 비난하거나 업신여기지 말고 각각 자기의 마음으로 스스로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실지를 생각하고 마음으로 정하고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로마서 십사 장 팔 절은 이렇게 말씀하죠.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라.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는다는 것은 무언가 거창하고 엄청난 일을 한다기보다 삶의 순간순간에 이것이 주님이 기뻐하실까? 이것이 주님을 위한 일인가를 고민하고 바른 기준을 스스로 마음에 세우고 삶의 사소해 보이는 수많은 일들을 이러한 기준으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고린도전서 팔 장으로 다시 돌아와서요. 고린도 교회 안에 우상의 제물이 하나님 앞에서 이것을 먹지 않는 것이 옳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먹어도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누가 옳은 사람입니까? 누가 옳은 사람일까요? 그렇죠? 둘 다 괜찮습니다. 로마서 말씀과 고린도전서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이 이것을 기뻐하실 것 같다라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양심을 비추어 올바른 것을 선택하면 괜찮다는 거예요. 다만 중요한 것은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서로를 비난하거나 업신여기는 쪽으로 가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한 기준이라는 것이죠. 자, 어떤 사람은 우상의 제물이 부정한 것이고 먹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잘 보니까 우리 교회에 다니는 믿음이 좋은 분들이 그 고기를 먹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하나님이 안 기뻐하실 것 같은데, 어, 하나님이 안 기뻐하실 것 같은데 하면서 그들을 따라 고기를 먹습니다. 이건 옳을까요? 틀릴까요? 여러분, 묘한 것은 똑같은 행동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을 것 같은데 이거 하면서 그 행위를 하면 그것이 오늘 말씀에는 그들의 양심이 더러워지는 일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똑같은 행위라 할지라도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괜찮은 거야 라고 생각하고 그 행위를 하면 문제가 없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실 것 같은데 하면서 그 행동을 하면 하나님 앞에서 양심이 상하게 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더 어린 시절에 저희 어머니 아버지가 오락실 가지 말라고 하셨어요. 이유를 모르고 저는 안 갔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너무너무 궁금해서 도대체 저곳에서 뭐가 재밌는 일이 있을까 하고 분명히 안 기뻐하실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지만 들어가 봤습니다. 어두컴컴한 데서 많은 사람들이 오락을 하고 있었는데 너무너무 양심의 가책이 됐어요. 그 행위 자체가 무슨 죄가 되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안 기뻐하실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 행위를 하면 그 양심이 더러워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내리는 결론적 이야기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입니다. 음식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내세, 내세우지 못한다. 먹는 문제는 별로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데 믿음이 강하고 지식이 있다고 하는 사람들이 담대하게 우상의 신전에서 그것을 먹는 행동을 그렇지 못한 사람들이 보게 되었을 때에 그들의 양심이 더러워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여기서 한 단계 더 성숙한 결론을 내립니다. 내 믿음과 지식으로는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먹어도 아무 문제가 되지 않지만 혹시나 내가 그것을 먹는 행동이 그 우상의 제물이 하나님 앞에서 부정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시험거리가 되고 그들의 양심을 무너지게 하는 일이 될 수 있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여러분, 이게 얼마나 성숙한 결론입니까? 내 양심에는 거리낌이 없고 나는 이걸 해도 되고 나는 편안한 마음으로 이것을 해도 되지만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이 사람들이 이 행동 때문에 불편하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않겠다. 여러분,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않겠다는 이 말이 얼마나 묵직한 선포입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육식을 완전히 금하면 그 삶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러나 형제를 배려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하겠다는 선포죠. 여러분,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이 고민하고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이 나아가야 할 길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는요, 하나님께서 자유를 주셨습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이 행위로 말미암아 얻은 구원이 아니기 때문에 행위가 우리의 구원에 영향을 줄 수 없습니다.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자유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자유를 가지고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기 위해 살아가고 이 자유를 이웃을 위해 사용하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자주 고민합니다. 무엇이 하나님의 뜻일까? 여기서 내가 어떻게 생각하고 판단하고 결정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까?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어떠한 로드맵을 만들어 놓으시고 요 길대로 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청년들이 고민을 하죠. 엘지를 갈까? 삼성을 갈까? 어디에 취업을 해야 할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너는 S기업이다, 거기를 가야 된다, 하나님이 그러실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성경의 말씀을 통해 볼 때 어떠한 선택을 하든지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어요. 그러나 그 자유를 사용할 때 항상 무엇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만한 일인가? 무엇이 이웃에게 유익이 되는 일일까? 여러분, 행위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행위에 담겨있는 동기와 중심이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무엇을 하지 않더라도 하나님을 위해, 이웃을 위해, 무엇을 하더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을, 이웃에게 유익이 될 일을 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너무나 소중하고 저와 여러분의 삶에 있어서 중요한 기준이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고린도 교회에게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이 이러한 모습들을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이 시대에는 우상에 바쳐진 제물을 먹어도 되는가 먹지 말아야 하는가가 중요한 이슈였지만 오늘날 우리 충현교회 또 이 시대에는 어떠한 이슈들이 있을까요? 어떠한 일들이 사람들을 고민하게 하고 어떠한 일들이 우리 안에서 서로를 업신여기거나 또는 서로를 비난하는 일들이 될까요? 여러분, 교회 안에서 누군가를 업신여기는 마음이 생긴다면 또는 누군가를 비난하는 마음이 생긴다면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동기를 가지고 진행되고 있는 일인가? 이것이 이웃에게 유익을 끼치는 선한 일인가를 돌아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상당히 많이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양심은 그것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대부분 있습니다. 문제는 하나님을 향한 선한 동기를 가지고 우리의 삶을 잘 분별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무엇이 진짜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일인지, 무엇이 진짜로 이웃에게 유익이 되는 일인지를 돌아보고 우리의 마음에 때로는 내가 할 수 있지만 이웃을 위해 하지 않아야 될 필요가 있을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내가 하기 싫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그리고 이웃에게 유익이 될 만한 일이 있다면 기꺼이 기쁨으로 그것을 감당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 충현교회 안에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이 함께 세워져 가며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의 동기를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을 아름답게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때에 순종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셔서 우리의 삶을 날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숙한 삶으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삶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지, 또 중요한 문제들과 이슈 앞에서 어떻게 결정해야 할지를 함께 생각해 보게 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내면에 하나님을 향한 동기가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고 무엇을 할 때도 주를 위하여 하고 하지 않을 때도 주를 위하여 하지 않는 인생 되게 하셔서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에 하나님을 향한 올바른 동기와 그리스도를 향한 이웃을 향한 바른 목적이 세워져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이웃을 섬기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